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아, 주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함께 하셔서 어딜 가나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참 부족하고 한계와 한계를 만나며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 되어 주시고 우리의 인도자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함께 계셔서 오늘도 소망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마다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일마다 주님 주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바쁘게 지내고, 때로는 우리가 병상에 누워있고, 때로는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 지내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은혜 넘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읽으실 성경은 구약성경 스가랴 육 장입니다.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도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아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성전을 다시 세우는 사람들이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스가랴서는 성전을 다시 짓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까지 오늘 읽은 육 장의 말씀이 오기까지 여덟 가지 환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는 그 소망과 하나님의 섭리를 예언해 주고 계셨습니다. 그 예언 끝에 성전을 짓는 것이 어떤 것인지 또 다른 그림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성전을 다시 지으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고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일인 겁니다. 너희는 여기에 성전을 위해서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성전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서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은 멈추고 절망하고 힘들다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거니까 너희가 힘을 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전 짓기를 멈춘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소망과 회복은 얼마나 큰 힘이 되었고, 그리고 새로 일어나서 일을 할 수 있는 그 미래에 하나님의 귀한 뜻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 이분들이 성전을 짓고 우리는 무엇을 짓나요? 이스라엘 성전은 말 그대로 건물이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의 예표입니다. 하나의 사인이고 어, 상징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전을 어, 예루살렘에 짓는 사람들이 아닌데 이 말씀을 다시 보게 하신 뜻은요, 우리도 짓는 성전이 있습니다. 구약에 이스라엘 성전을 회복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짓는 사람이 되고 그것을 중간에 멈추지 말고 끝까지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짓는 성전은 우리의 믿음이라는 성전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너희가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전이면 우리의 영혼이 성전입니다. 믿음의 예배가 드려지는 곳이 성전이면 예, 우리의 예배가 성전에서 드려지는 거고요. 우리가 예배하는 곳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곳이 성전이면 우리의 교회가, 우리가 일하는 곳이, 우리의 가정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우리의 예배 처소가 되고 우리의 믿음이 시작이 되고 믿음을 이루어가는 곳이 될 겁니다. 우리가 성전을 짓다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의 영혼을 바로 세우고 믿음으로 성장하며 그 믿음대로 살고 믿음을 나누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이 때때로 벅차고 멈춰있고 그리고 잊혀질 때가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을 우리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다시 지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은 내가 힘쓰고 애써서 되는 것뿐만 아니라 무엇으로요? 주의 영으로 이루시고 그것을 이루실 거라는 것 말씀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또 말씀이 임하셨습니다. 사로잡힌 자, 십 절에 보면 사로잡힌 자 가운데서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 도비야, 여다야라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이 요시야의 집에 들어가서 예, 어, 은과 금을 받아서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라고 말씀했습니다. 성전을 짓는 일은 혼자 하는 일도, 나만 하는 일도, 나만 힘든 일도, 또 어, 나를 통해서만 이루어져야 되는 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백성들이 함께 일하시는 걸 통해서 성전을 다시 세워갑니다. 나만을 통해서, 또 내가 아니면 내가 실패해서가 아니라 나 말고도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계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함께 짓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맞다. 그렇게 지어가야 한다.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운다는 것은 대제사장으로 다시 그 대관식을 한다는 것, 그 일이 그만큼 중요하고 귀한 것이다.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이 하길 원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영광을 주어서 하게끔 하시는, 왕에게 대관식을 줘서 왕을 높이고 정하죠. 예, 군, 장군이 되면 계급장을 달아주죠. 그리고 어, 그 뭔가를 이루면 자격증을 주죠. 이 일이 그만큼 가치 있고 이제부터 너희가 하는 것이고 그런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성전을 짓는 사람이고 함께 짓는 사람이고 그 일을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귀하게 여기시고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요. 두 번째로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원하시는 일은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하냐, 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생명 주시는 분과 함께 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싹이라고 일하는 사람이, 이름하는 사람이 왔다고 그래요. 싹은 예, 그 봄에 돋아나는 그 싹을 말하는 겁니다. 나무에 계절이 바뀌면 솟아나는 싹이 이, 이 말합니다. 싹은 어떨 때 우리가 사용합니까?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생명이 있어서 그 생명이 뚫고 나오는 것을 싹이라고 하지요.
생명이, 하나님 주신 생명이 우리에게 오시는 겁니다. 우리는 성전을 짓는 것 같은데, 우리는 내 믿음을, 그리고 내 있는 자리에서, 그리고 어떻게 내 은혜를 나눌까 라고 애쓰는 게 맞다, 면류관을 씌울 만한 일이다라고 인정해 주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그 가운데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생명은 자랄 것이고 나무가 될 것이고 꽃을 피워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싹이십니다. 생명이시잖아요. 생명의 구주잖아요. 우리는 네, 뭐, 왕관을 만들어 쓸 수는 있지만 생명은 주님이 주시고 생명이 우리에게 오시면 그 생명이 일하실 것입니다. 그 싹이란 사람이 와서 어, 원래 있던 여호수아와 함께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그 싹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짓는 성전을 완성하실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여 다스릴 것입니다. 멀쩡하게 없는 것에서 짓는 것을 힘들어서 멈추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방해 때문에 성전 짓는 것을 멈췄던 백성에게 하나님은 왕관을 씌울 만한 일이다. 거기에 생명을 주고 그 생명으로 인해서 일하고 다스릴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성전이고 믿음으로 성장하고 믿음으로 사는 일을 하고자 할 때 주님은 왕관을 씌울 만큼 맞다, 계속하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계신 생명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그 성전을 짓는 일, 내 성전을 바로 세우는 일, 내 시간과 내 사명을 더하는 일에 우리 주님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되지 않았겠습니까? 성전 세우는 일 계속하시고 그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 되심을 믿고 체험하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을 세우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는 일이 주님 기뻐하시고 면류관을 주실 만한 성전 세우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믿으며 사는 한 날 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주님이 되시고 주권자가 되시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치고 상한 마음이 힘을 얻고 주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스가랴 칠 장 묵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